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서울, 경기도는 안개가 걷히면서 햇빛의 영향을 받아 낮 기온이 오늘보다 오르겠고요. 그 밖의 지역도 오늘만큼 따뜻하겠습니다. 낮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이십이 도, 춘천이 이십사 도, 대구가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. 모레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전국이 차차 흐려지면서 아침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이 때문에 기온이 많이 오르지 못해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습니다. 내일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이 때문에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미세먼지는 수도권과 강원권, 충청권, 영남권에서 약간 나쁨 수준의 농도가 예상됩니다. 호남권과 제주권은 보통 수준에 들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십 도, 부산이 십오 도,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이 도, 대구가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모레에는 전국이 차차 흐려지면서 아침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오후부터 남해안과 전라남북도 서해안, 제주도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모레 아침은 서울이 구 도, 강릉이 십 도, 광주가 십이 도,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, 대전과 부산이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